PP마대, 국방마대, 마포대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청소 필수템들을 꼼꼼하게 살펴보며 밀레마피코더스터도 함께 다룹니다. 5위입니다. 튼튼한 PP마대 50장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5487 사이즈와 40kg 용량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20% 할인된 가격으로 실속 있는 구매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튼튼한 국방마대 모래주머니로 7kg 석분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3,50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마감과 튼튼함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3위입니다. 코멧 물걸레 청소기 세척 탈수통 세트. 놀라운 32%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간편한 물걸레 청소와 탈수로 깨끗함을 더하세요. 극세사 걸레 4개 잎과 밀대봉까지 완벽 구성. 지금 바로 16,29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코멧 스텐 마포대와 극세사 걸레 세트. 파랑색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청결한 집안을 위한 필수템을 48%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튼튼한 월드크린 스텐 마포대로 청소를 더욱 쉽고 깔끔하게 6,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